손방원의 짧은 글 긴 여운 네 번째. 어떤 것이 마음속에 소중한 존재가 되어가는 것은 그것을 생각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것이다. 마음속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많은 것들이 밤하늘 별처럼 무수히 반짝일 때 유난히 빛나는 별 하나가 자신에게 제일 소중한 존재다. 자신의 마음 별 중에 어떤 별이 제일 반짝이는지 보라. 큰 빛은 주변 작은 빛을 보이지 않게 한다. 나에게 큰 존재는 다른 존재들을 의미 없게 하는 법이다.